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날 부르시네. 성령님 나의 맘에 들어오세요. 나의 생각과 마음 고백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소망이 가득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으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께 예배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해요. 큰 소리로 선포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성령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추대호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간절히 함께 기도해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이 자리에 나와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 저희들 마음대로 행동하고 친구, 부모님, 선생님께 말로써 행동으로써 상처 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세요. 또 오늘 아파서 늦잠을 자서 아니면 각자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나오지 못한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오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그 친구들과 하루빨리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두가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물리쳐 주시고 저희들은 그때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해주세요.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도 말씀의 능력을 더해주시고 저희들의 행동이 변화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시 일어나 박수치면서 힘차게 찬양할게요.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나를 넘어뜨린 걸림돌에 이겨내요.
마음이 아파도 많이 슬퍼해도 내가 가는 길 인도하시니 하나님 손잡고 하나님 이끄신 따라 내가 가야 할 그 길을 가요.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나를 넘어뜨린 걸림돌을 이겨내요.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나를 넘어뜨린 걸림돌을 이겨내요. 마음이 아파도 많이 슬퍼해도 내가 가는 길 인도하시니 하나님 손잡고 하나님 이끄신 따라 내가 가야 할 그 길을 가요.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다시 일어나 힘을 내요. 나를 넘어뜨린 걸림돌을 이겨내요.
아멘. 오늘은 우리 사 학년의 김주영 어린이가 나와서 말씀 봉독해 줄 거예요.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은 성경책 잘 폈나 보고, 어? 아직 안 핀 친구 있어. 그래. 옳지.
펴보자. 어, 다 펴놨네. 우리 주영이가 어, 천천히 또박또박 한번 읽어주세요.
응.
함께 읽을게요.
내가 또 너희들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 열릴 것이니라. 아멘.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 아멘. 이게 원래 있잖아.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다 읽어야 되는 건데 전사님 많이 줄였어. 고맙지. 어, 그래서 일 절부터 있는 내용은 전사님 설교로 해줄 거야. 어, 잘 한번 들어보자. 오늘 달달 말씀이에요.
와, 좀 많다.
아, 조금 많아?
두 개 줘야 되지 않아요?
어?
이 정도면 두 개 줘야 되지 않아요?
아, <laughs> 이 정도면 두 개 줘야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한번 읽어보자. 읽어, 일단 읽어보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거 있잖아. 요렇게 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냥 두드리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외우면 쉽게 외울 수 있어. 오늘 말씀 제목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자. 시작. 기도하는 제자.
기도하는
우리는 누구에게나 소원이 있어요. 그리고 그 저마다의 방법으로 소원을 빌어요. 누군가는 산 위에 올라가서 막 돌탑을 저렇게 쌓으면서 가족의 행복을 빌기도 하고, 또는 백팔 번이나 절을 하면서 아들과 딸의 성공을 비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는 우물에 동전을 땡그랑 던지면서 자신의 소원도 빌기도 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소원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
기도요.
어, 우리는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하지요. 그런데 기도는 우리의 이렇게 소원을 빌기만 하는 걸까? 예수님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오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도 함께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먼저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먼저 첫 번째 이야기의 제목이 내 부탁을 들어줘예요. 어느 늦은 밤에 누군가에게 한 친구가 찾아왔어요. 우리 선우에게 세찬이가 찾아왔나? 세찬이에게 선우가 찾아왔나? 이렇게 친구에게 한 친구가 찾아왔어. 그래서 여보게 친구, 혹시 떡 세 덩이만 빌려줄 수 있겠나? 내 친구가 여행하던 중에 우리 집에 왔는데 우리 집에는 대접할 것이 전혀 없다네. 근데 너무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그 친구의 요청을 들어주기가 곤란했어요. 아이들도 모두 잘 준비를 마치고 누웠는데 혹시라도 아이들 깨면 다시 재우느라고 얼마나 피곤한 밤이 되겠어요. 하지만 똑똑똑 똑똑똑 문 밖에 선 친구는 끈질기게 문을 두드리면서 친구를 졸라댔어요. 그런 간절한 친구의 부탁을 무작정 그냥 거절하기란 쉽지 않죠. 과연 그는 친구에게 어떤 대답을 했을까? 예수님은 친구의 간절한 모습 때문에라도 그 요청을 들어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바로 널 위해 준비했어예요. 우리 친구들, 생선을 아빠한테 달라고 하면 생선 대신 뱀을 주고, 알을 달라고 하는 대신 전갈을 주고, 그런 아버지 있을까요?
어,
어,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자녀에게만큼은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게 부모님이에요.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실까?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 성령님까지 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달달 말씀이에요. 아까 읽어봤죠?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와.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십 절 말씀.
옳지. 얘들아, 이거 아까 길다고 했지?
네.
그 주보에 봐봐. 그 위에 한 절이 더 있거든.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니.
어, 그거만 빼고 외워. 요거 내용. 구하라부터. 괜찮지 않아?
어, 그러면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외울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저생 마이크가 계속 웅웅돼가지고 마이크 좀 바꿀게.
근데 오늘은 뭐? 음.
알겠지? 구하라부터 그 위에 한 줄 주보에 있는 건 한 줄 빼고 <laughs> 대신 외워야 돼. 알겠지? 어, 그렇게 외워보자. 이게 늦은 밤 친구를 찾아온 사람처럼 아버지에게 구하는 아들처럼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모두 연약한 존재예요, 친구들아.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마음, 모두 마음속에 깊은 곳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누구나 있어요. 우리는 모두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누구나 필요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저에게 고민이 있어요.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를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참된 하나님의 자녀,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돼요. 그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친구들아, 하나님 아버지. 그냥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예요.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허리를 굽혀서 눈을 맞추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기도에 담긴 우리의 숨소리 하나까지 놓치지 않고 우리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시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친구들아, 도대체 기도가 뭐예요? 기도란 무엇일까? 내가 바란 것을 수리수리 마수리 중얼중얼중얼중얼 주문 외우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기도일까?
아니요.
아니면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 내 소원을 들어주는 알라딘의 요정, 램프 요정 있잖아. 지니처럼 그렇게 사용하는 게 기도일까?
아니요.
어허, 너무 잘 알아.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고요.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이 기도예요. 이게 무슨 말이야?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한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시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깨달을 수가 있어요. 즉 기도는 내가 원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내 멋대로 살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날마다 기도하셨어요. 어느 날과 마찬가지로 그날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다가왔어요. 예수님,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기대 가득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고 우리가 매주 예배 드릴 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뭘로 예배 마치지 우리? 어, 주기도로 예배를 마치잖아. 그 기도문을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에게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고 알려주신 기도문이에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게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야. 아까 전사님이 오늘 십일 장 일 절부터 다 읽어야 된다고 했잖아. 거기에 들어있는 말씀이에요. 여기. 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이 우리 친구들이 주기도로 예배 마칠 때 그 기도문이 바로 이 기도거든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는 먼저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십시오라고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거든요, 친구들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늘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이거 봐봐.
우리에게 빚진, 우리에게 빚을 지고 잘못한 모든 사람을 용서한대. 우리 친구들 죄 지은 거 있어요? 어, 우리 친구들 죄 지은 거 하나, 예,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되지. 그때 어떻게 하면 용서해 주신대? 우리에게 잘못한, 빚진 모든 사람을 용서하면 용서해 주신다는 뜻이야, 이게. 그냥 어떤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 되게 어려운 일인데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 그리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유혹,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이렇게 보호해달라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세상은 유혹이 넘쳐나. 니들 손에 유혹 맨날 갖고 다니지? 어? 유혹 갖고 다니잖아. 어, 그 핸드폰 엄청나게 유혹이야. 전사님 늘 얘기해. 어? 핸드폰으로 나 혼자서 몰래 보고 싶은 거 보는 거 이런 거 안 돼. 이겨내야 돼, 우리 친구들. 기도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이겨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해주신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바로 성령님까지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 그럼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어. 하나님 대신 예수님 대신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자녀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 매일 매 순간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로 결단해요. 전도사님이랑 아침에 눈 뜰 때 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로 기도하기로 약속해요. 자, 손 들어, 손. 오른손, 옳지. 한 사람씩 할 수는 없으니까 한꺼번에 하자. 아침에 일어나서 주기도로 기도하겠어요. 잠들기 전에 기도하겠어요. 약속했어?
아니요.
아니야? 약속하자. 꼬리 걸고 도장 찍고 도장 찍어.
프린트.
어, 한번 해보자. 이번 주에. 전사님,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전사님도 그렇게 할게요. 주일에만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처럼 주일에 예배 드릴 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아. 그래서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늘 귀를 기울이시고 반드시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 모든 아동이부 친구들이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기도하는 제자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때로는 외롭고 힘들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때로는 감사하고 기뻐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제자들이 다 되게 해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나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 혹시 주님 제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아실까요? 그 마음을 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그대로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하나님께 드릴 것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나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데 혹시 주님 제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아실까요? 그 마음을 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그대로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 지켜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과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예배 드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삶이 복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늘 붙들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하나님을 기억하고 잠자리에 일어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또한 온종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로 우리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릴게요. 반별로 모이겠습니다.